네, 오늘 현장은 어, 배관이 침하돼서 어, 이쪽으로 나오는 하수 배관이 이쪽에서 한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 깊이가 되는 어, 하수 배관이 침하가 돼서 나무 뿌리가 지금 배관으로 삽입돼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배관이 역류가 되는 그런 현장입니다. 얼마 전에 배관 통수 작업을 했는데 어, 그 내시경으로 확인을 하니 나무 뿌리가 박혀 있는 걸 확인을 해서 오늘 여기는 굴착 작업을 한 다음에 배관 보수 작업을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지금 굴삭기가 왔고, 음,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펜스까지 다 쳐내고 나무도 좀 치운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가서 작업해야 되는 현장입니다. 오전부터 이제 굴착을 해서 이쪽이 하수관, 이쪽이 오수관인데 보면 어, 안쪽 지하에서 주철 배관은 백이십오 관으로 나오는데 어, 여기 피브이씨 백오십 관으로 그냥 삽입을 해 놓다 보니까 요 틈새로 이렇게 나무 뿌리가 삽입 들어가서 여기가 이제 막힘 현상이 있어서 이제 역류가 자주 발생했던 현장입니다. 요거는 이제, 어, 요쪽을 커팅을 해서, 어, 백오십에 백이십오 레듀샤를 써서 요쪽에는 이십이 도 소켓을 써가지고 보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쪽은 똥관, 오수관이고 이쪽은 하수배관. 각도가 안 맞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많이 튀어져 있는데, 오수관도 중간에 이제 땅을 파기 위해서 잘랐다가 다시 이제 수밀밴드로 다 보수를 완료해 줬습니다. 이제 여기는 대메우기 하고 이제 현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새벽부터 여기 침하된 배관들, 어, 두 개, 오수관, 하수관 두 개 다 보수를 해서 지금 이제 그 되메움까지 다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조경수들 다시 심어주는 것까지 하고 지금 이제 마지막 청소 작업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좀, 어, 베란다 밑으로 굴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사람 손으로 팠는데 마지막에는 그래서 좀 어려움, 시간이 오래 걸렸고 어쨌든 뭐 문제없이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이제 여기 현장 마무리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